안녕하세요. 이수진입니다. 아, 이제 조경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 조경이 조금 겁나고 무섭기도 하고 어쩔 때는 반대로 조경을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아, 이제 저하고 같이 공부를 시작해 보면서 과연 조경이 어떤 건지 그리고 전반적인 조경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경 일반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책을 보시면 어, 좁은 의미에서의 조경과 넓은 의미에서의 조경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사실 조경이라는 게 굉장히 광범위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건물 내를 제외한 옥외 공간을 꾸미는 것을 전반적으로 우리가 조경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는 요즘 여러분 많이 보시겠지만 건물 안에 있는 실내 조경도 어떻게 보면 조경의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책에서는 좁은 의미의 조경을 정원사 혹은 조원, 가든 뭐 이런 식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우리가 조경이라는 말을 큰, 크게 사용하지 않았어요. 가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조경을, 그러니까 정원을 정원이라는 개념으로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정원을 가꾸는 사람 gardener, 그 다음에 정원, 여기에 국한이 돼 있었다면 이제 넓은 의미에서의 조경은 어, 여기 보시면 landscape architecture라는 얘기로 해가지고 굉장히 광범위하게 어, 조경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원을 포함한 옥의 모든 공간을 우리는 조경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조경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어, 옴스테드에 대해서 빠뜨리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천팔백오십팔 년 이제 그 옴스테드라는 사람이 조경가, land, landscape architecture라는 말을 처음 사용하게 됩니다. 특히 자연과 인간에게 봉사하는 분야라고 말하고 이 조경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어요. 제가 조금 전에 좁은 의미에서의 가든, 정원, gardener라는 말을 그 기존에는 사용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십구 세기 이제 천팔백 년대에 와가지고 어, 이 옴스테드라는 사람이 센트럴파크를 설계하면서 어, 처음으로 이제 조경가라는 말을 시작하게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광범위하게 이야기한 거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미국의 이 옴스테드 때문에 결국은 어, 미국에서 이제 이 조경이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조경가 협회라는 것이 생기죠. 여기 보면 에이에스엘에이라고 돼 있고요. 어, 이 천팔백오십팔 년, 그러니까 천, 요때쯤에 센트럴 파크를 이 사람이 설계하고 시공하게 된, 그 현장 소장으로 일을 하게 되는데, 이거 때문에 이제 그 미국의 조경 아카데미나 이런 것들이 발전되면서 거기서 이제 미국 조경가 협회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제 거기서 한 말이 뭐라 그러냐면, 인간의 이용과 즐거움을 위해 토지를 다루는 기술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조경가끼리 이제 아카데미 나온 사람들의 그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게 된 거죠. 이제 그 정의를 내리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조금 다른, 조금 발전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용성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환경 조성의 목표를 둔다라고 되어 있죠. 단순히 인간의 이용과 즐거움이 아니라 이제 거기에 플러스 기능성, 실용성을 강조한 조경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어, 일반적으로 이제 조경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조경이라는 것의 목적이 무엇이냐? 자, 조경은 여기 보시면 인간의 생활 환경을 편리하고 안정되게 하며 즐겁고 쾌적한 공간을 제공한다. 저는 우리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조경이라는 거는 이용자가, 이용자는 여러분이 될 수도 있고 본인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사람에게 쾌적한 환경에 뭔가를 제공하는 겁니다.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고, 하지만 거기가 안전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미적으로도 아름다워야 할 겁니다. 어, 그런 것을 자연을 이용해서 혹은 자연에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식물을 얘기하겠죠. 자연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옥의 모든 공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봅시다. 조경인은 그러면 이용자로 하여금 옥의 모든 공간을 자용을, 자연을 이용해서 쾌적하고 안전하고 아름답게 꾸며서 그 사람들이 쾌적함을 갖게 하고 아름다움을 관상할 수 있게 하는 게 조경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뭐 다른 이야기들이 옥의 공간을 개발하고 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조경을 왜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이제 목적이라는 게 나왔잖아요. 근데 그럼 왜 필요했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자, 아까 그 옴스테드가 천팔백 년대에 이제 조경가라는 말이 나오고 센트럴파크를 설계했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조경가 협회에서 뭐 이렇게 필요성을 느끼고 뭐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말을 했다는 거 보면은, 아, 그때 보면, 아, 사람들이 자연을 가까이에 두고 싶어 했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서양의 경우는 조금 다르고 우리나라의 경우는 조금 다르겠지만, 일단 우리나라의 경우는요, 칠십 년대에 아마 국토개발을 엄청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토개발 길도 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훼손이 됐겠죠. 훼손이 처음에는 개발 때문에 훼손에 대한 인지를 하지 못하고 있다가 어, 굉장히 많은 무, 뭐 무분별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개발을 많이 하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토가 훼손됩니다. 그때는 훼손된지도 몰랐죠. 시간이 지나고 보니 훼손된 자연에 의해서 홍수가 나고 가뭄이 들고 하는 것들을 인지하게 되죠. 그래, 그렇게 되면서 칠십 년도에 아, 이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 하면서 이제 자연을 다시 복원한다거나 자연을 우리 가까이에 둔다거나 하는 조경에 대한 필요성을 알게 된 겁니다. 이 여기 나와 있는 국토훼손이 심각해서 그 필요성을 느꼈다라는 거는 우리나라에 대한 필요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경의 대상은 무엇일까요? 자, 지금 금방 제가 오 개의 모든 공간이라고 그랬어요. 자연뿐만 아니라 여기에 오 개 공간이라는 거는 우리가 임의대로 인간이 만들어낸 오 개 공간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갖고 있는 원래 있었던 자연도 포함이 됩니다. 자연도 포함되고 건물, 건축물 외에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 모든 걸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조경의 대상, 조경을 할 수 있는 곳 혹은 조경을 해야 되는 곳은 그 내가 먹고 자고 하는 건물 외에 모든 곳에 그 대상이 되어진다라고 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경 범위 및 그 조경을 그러면 분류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조경은 크게 계획, 설계, 시공, 관리로 나오, 나눕니다. 계획, 설계, 시공, 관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수행 단계라 그랬어요. 계획을 하고 설계를 하고 설계한 걸로 시공을 하고 시계, 시공된 것으로 우리는 관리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경을 이 과정 순으로 봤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계획이라는 건 뭐냐? 우리가 단순하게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만 뿐만이 아니라 제, 제대로 된 객관적인 자료를 조사 분석하는 겁니다. 조사 분석하고 그걸 종합한 걸 가지고 설계를 하는 거죠.
설계라는 거는 지금 여기 금방 자료라는 것이 있다 그랬어요. 자료를 조사해서 그 분석하고 종합한 그 자료를 토대로 설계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설계라는 건 단순히 도면뿐만 아니라 도면과 내역서 같은 것들이 들어가는 게 이제 우리 설계라고 얘기하죠. 어, 도면을 봐야지 어느 위치에 하는지 알겠죠. 그 다음에 내역서는 뭐냐? 이 수량이 몇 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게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느냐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런 게 설계에 나오면 우리 시공은 설계 도면, 이거를 우리가 설계 도서라고 하는데 설계 도서에 의해서 이거를 현실화하는 겁니다. 설계는 어, 서류라고 보시면 돼요. 서류인데 이 서류를 내가 실제 내가 몸으로 체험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현실화시키는 것이 바로 시공입니다. 현실화. 근데 이 시공은요, 단순히 도면만 가지고 그대로 따라하느냐 그런 건 아니고요. 공학적 지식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어, 구, 구덩이를 이렇게 파야 된다. 그러면 이 흙을 어디로 갖고 가야 된다. 그러면 어, 덤프트럭이 몇 차가 필요하고 굴석, 굴삭기는 어, 며칠 동안 써야 되고 이 굴삭기의 크기는 뭐 공쓰리가 날지 공포가 날지 이런 거를 며칠 동안 써야 되고 하는 그런 계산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토량을 계산하거나 어, 장비를 얼만큼 써야 되는지 계산하거나 인력이 몇 명이 들어가야 되는지 계산하는 공학적 지식과, 그 다음에 여기 시공에서는 금방 말씀드린 대로 이런 토공 공사나 여러 가지 공사 중에 또 식재 공사의 경우는 생, 생물을 다루는 거예요. 나무, 우리 나무나 뭐 초화류나 잔디나 이런 것들을 심는 건데 이 생물을 다루는 기술도 있어야겠죠. 나무를 함부로 다룬다거나 그늘진 곳에 양수를 심는다거나 하는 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특수한 기술들이 필요한 게 시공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관리는 무엇냐? 관리는 금방 이런 토공이나 시설물 공사했는 것과 나무, 식재한 나무, 수목을 이런 것들을 다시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거죠. 단순히 유지관리뿐만 아니라 유지, 그 시설물과 식재, 수목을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를 사용하는 이용자를 어떻게 편리하게 할 수 있는지 하는 것과 이용자에게 교육을 해서 이거를 너무 손상시키지 않도록 하는 그런 이용자 관리라든지, 그 다음에 관리를 하려면 사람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그런 인력 관리라든지 그런 것이 다 포함된 것이 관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조경은 큰 넓은 공간에 오 개 공간에다 하는 것이 맞고 대상지는 그렇고, 그 다음에 조경은 이러한 단계에 의해서 조경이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그 다음에 영역별로 대상지를 나눈다면 어떻게 나눠질 수 있을까? 아까 오 개 전체라고 했잖아요. 이거를 이제 다시 세분화한다면 어, 위락 관광시설과 그 다음에 문화재 주변, 그 외 기타 뭐 고속도로라든지 도로라든지 뭐 그런 공장, 학교 이런 것들로 이렇게 세분화해서 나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조경가의 자질과 그 다음에 직무 내용 및 역할입니다. 자, 조금 전에 제가 어, 시공에서는 공학적 지식이라든지 생물을 다루는 기술이 필요하다, 뭐 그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첫 번째가 자연과학적인 지식입니다. 생물을 다루기 때문에 자연과학적 지식이 반드시 있어 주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계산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그 공학적 지식과 그 다음에 예술적 소양까지 갖춰야 되나? 그건 왜 그러냐면, 자, 나무를 배치하는데 나무를 요렇게 배치할 것이냐, 아니면 요렇게 일렬로 배치할 것이냐, 아니면 요렇게 이열로 배치할 것이냐 하는 이런 디자인 감각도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나무를 식재하느냐에 따라 당연히 기능성, 어떤 기능성도 발휘하지만 모양이 다르겠죠. 예쁘게 심어야겠죠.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조경이라는 건 이용자가 봤을 때 아름다워야 됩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목표 마지막에는 미려하게 마무리한다가 우리 조경에서의 뒷마무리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아름답게가 다 내포돼 있다고 보시면, 아름답게라는 게 뭡니까? 어, 예술적으로, 미적으로 감각이 좀 있어야 된다. 이거는 우리가 꼭 타고나야 된다라기보다는 이것도 어, 공부에 의해서 어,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인문과학적 지식이라는 것도 필요한데요. 어, 생각보다 많은 지식이 필요하죠. 그런데 인문과학적은 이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자, 아까 그 제가 그 수행 단계에서 계획에서 뭔가를 자료 분석한다 그랬잖아요. 이 자료 분석이라는 게 뭐냐면 단순히 지형이 어떠냐, 기후가 어떠냐, 토양이 어떠냐의 개념이 아니라 또 하나는 인구가 얼만큼 사느냐, 인, 어, 남녀 비율이 어떠냐, 연령대가 어떠냐에 따라 그걸 분석해서 여기는 어린이 공원이 좋겠다, 여기는 체육공원 좋겠다 하는 그 계획이나 설계 단계에서 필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경 기술자의 직무 내용은 뭐냐? 아까 그 수행 단계에서 제가 설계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시공이 있었고, 관리가 있었죠. 그거에 따라 하는 일이 조금 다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처음에 그 수행 단계에서 제가 설계 설명할 때 도면과 내역서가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는 오토캐드를 좀 잘할 수 있다거나, 내역서를 작성하려면 엑셀 문서를 다루는 일을 할 수 있다거나 하는 일들을 할 수 있어야겠죠. 여기 보시면 도면을 제도하거나 계획을 수립하거나 간단한 스케치를 한다거나 하는, 그 다음에 산출 및 시방서 작성하는 것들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면은 여러분이 만약에 조경 쪽에 자격증을 취득하셔서 조경 쪽의 일을 선택하신다면 어, 나는 이런 쪽이 괜찮은 것 같다 하면 설계 전문가 쪽으로, 설계 파트 쪽으로 이, 어, 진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 감리가 있어요. 감리는 나중에 우리가 공사를 준공할 때 어, 도면대로 시공자가 정확하게 했는지를 확인해주는 작업을 하는 게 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설계 도면을 볼 수 있고 그걸 파악할 수 있고 이걸 현실화했는 거를 확 고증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바로 설계 파트가 하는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공은요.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도면과 내역서를 보고 그걸 현실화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런데 단순히 도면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도면에 뭔, 어, 문제가 뭔가 생겼을 수도 있어요. 현장에 가면 이 도면대로 그대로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생각보다 빈번하게 발생이 됩니다. 나무를, 소나무를 심으려고 했는데 땅을 파보니 땅이 굉장히 축축하고 물이 안 빠지고 혹은 점질토의 토양이다. 자, 소나무는 건조한 땅을 좋아해요. 물 빠짐이 좋아야 되고. 그런데 거기다 그럼 도면대로 그냥 심어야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땅을, 흙을 파내고 거기에다가 배수시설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어, 물 빠짐이 좋은 사질 토양을 다시 객토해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다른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그대로 하지 않고 새롭게 바꾸려면 뭘 해야 되냐? 여기 보시면 설계 변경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설계 변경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당연히 시공 기술이 있어야겠죠. 시공 기술은 당연한 거고 이 기술도 같이 있어줘야 된다. 그래서 간단한 도면 수정, 그 다음에 어, 내역서의 수정 정도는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이런 작업하는 사람을 우리 공, 공무 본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설계 변경하는 어, 그런 기술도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시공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의 시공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설물, 그 다음 식재, 수목을 다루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실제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여기 설계 변경 플러스 우리 보면은 견적 내는 일이 있습니다. 견적은 무슨 말이냐면 어떤 공사를 할 때 내가 이 얼마에 이 공사를 할 수 있다라고 총금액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자, 그거를 하려면 이런 게 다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어, 적산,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그걸 견적 내서 총금액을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하는 게 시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는 어, 수행 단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 앞서 시공한 시설물과 식재를 어, 관리해주는 그런 것들을 작업을 하는 기술자를 우리는 소경, 조경관리 기술자라고 얘기하죠. 그런 업무를 보고요. 여기 보시면 어, 수목을 생산 관리하거나 화훼단지 같은 데 보면은 그런 초화류를 생산하거나 초화류 물 주거나 하는 그런 일들도 이제 우리 관리기술자로 보고요. 그 다음에 병충해 방제나 수목보, 피해 수목을 보호하는 우리 그 요즘에 나무의사 얘기 많이 할 거예요. 나무의사, 그 다음에 나무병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네네. 이런 게 이제 수목보호 관리하는 어, 나무 외과 수술이라든지 이런 관리만 전문적으로 하는 그 분야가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정 및 시비. 전정은 나무를 가지를 잘라주는 거, 그 다음에 시비는 이제 비료를 주는 거, 이런 전문가들이 따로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경가의 역할은 어, 앞서 얘기한 그 조경가의 그 자질과 연결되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생태학과 자연과학의 기초적인 지식이 있어야 한다거나 계획을 할 때 어떤 특성에 맞게 배치하고 설계하고 계획할 수 있어야 된다거나 하는 그런 어, 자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경가의 역할은 무엇인가? 조경가의 역할은 어, 앞서 얘기한 조경가의 자질, 직무, 내용, 역할 그거랑 약간 연결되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경 계획 및 평가 혹은 단지 계획, 조경 설계할 때 그 조경가의 역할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조경가는 계획, 계획 같은 걸 할 때는 생태과학, 생태학과 자연과학에 대한 기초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료를 조사하고 분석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초과학 부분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조경가가 그런 걸 자료 분석 혹은 종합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단지 계획을 할 때는 그 시설물과 나, 어, 수목이 그 기능에 맞게, 특성에 맞게 내가 배치할 수 있어야, 그런 능력이 있어야겠죠. 그런 것들이 다 모여서 이제 설계를, 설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조경가의 역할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외에 이제 기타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우리 그 근 조경에 대한 지금 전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자, 조경이라는 것이 그러면 어, 앞서 천팔백오십팔 년에 옴스테드가 조경가라는 말을 하고 천구백 년 초에 이제 미국 조경가 협회가 생기고 칠십 년대 돼서 우리나라의 이제 조경의 필요성을 알게 됐죠. 자, 그렇다면 이 아까 그 옴스테드는 미국에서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조경가 협회까지 만들었는데 우리나라는 그럼 어떠냐는 거죠. 우리나라의 조경의 교육은 칠십 년대 이제 조경이라는 용어가 처음 사용하고 그때 돼서야 우리가 필요성을 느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칠십삼 년 정도가 됐을 때 이제 우리나라의 서울대와 영남대에 조경과가 생긴 겁니다. 그때서야 아, 조경을 그냥 막무가내로 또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계획과 제대로 된 전문가들에 의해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려면 교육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칠십삼 년도에 그렇게 조경과가 신설됐다는 얘기입니다. 실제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러니까 다른 나라라고 한다 그러면 일본이라든지 혹은 유럽에 비하면 거의 한 백 년 정도가 어, 늦었, 늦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교육이 내용들이 보면은 어, 외국에서 갖고 온 내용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출발이 늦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도, 동양에서는, 서양에서는 당연히 뭐 아까 가든이나 어, landscape architecture라는 말을 사용했다면, 그럼 동양, 동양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을까? 동양에서는 한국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조경이라는 단어를 사용했고요. 어, 중국은, 북한은 혹은 원림이라고 얘기했답니다. 그리고 일본은 지금도 조원이라는 단어로 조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뭐 되게 중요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아, 조경이라는 말을 어느 나라에서는 어떻게 불려지고 있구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조경 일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경 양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